실제로 쾌감을 느낄 때 도파민의 분비에는 어떤 변화가 있을까?
인공 뇌척수액을 흘려서 받게 되면은 그 도파민을 끌고 나오는 거죠.
쥐에게 뇌 척수액을 추출할 수 있는 장치를 장착한 후 약물 실험을 진행해 보기로 했다.
그래가 그걸 찍는 거예요. 여기 사진을 찍으셔야 돼요. 예, 예.
마약의 일종인 코카인을 투여하고 이십 분 후에 변화를 살펴보기로 했다. 시간이 지남에 따라 코카인을 투여한 쥐는 그렇지 않은 쥐에 비해 움직임이 많아지며 흥분하기 시작했다.
심하면은 저기에서 저기 바깥쪽으로 점핑해가지고 심하면. 그러니까 이 내용을
이십 분 후 쥐에게서 추출한 뇌 척수액에서 도파민 분비량은 어떻게 나타났을까?
예, 저희가 쥐의 측좌핵에서 받은 샘플을 그 분석을 했는 결과 코카인을 투여하기 전에는 그 베이스, 그 도파민의 양이 이 정도 나왔다면 코카인을 투여한 후에 그 샘플을 찍었을 때는 한 두세 배 정도 도파민의 양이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
코카인 투여로 인해 쥐의 뇌 척수액에 도파민 분비량이 늘어난 것이다.
쥐에 코카인을 주입하면 쥐의 측좌핵에서 도파민의 분비가 증가됩니다. 이 도파민은 쥐에게 쾌락을 선사합니다. 그래서 쥐는 이 쾌락을 추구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도파민을 요구합니다. 그, 이러한 결과는 중독으로 발전하게 되겠습니다.